인사하겠습니다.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Happy Easter. 예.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이곳에 여러분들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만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어느 마을 교회에 새로 목사님이 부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마을 사람들이 한 사람 한 사람 교회로 예배 드리려고 모이게 되었습니다. 목사님은 설교를 쭉 하신 후에 마지막 예화를 드셨습니다. 그 예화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어느 바닷가 마을에 어머니를 여인 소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소년을 자기 목숨보다도 사랑하는 그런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소년은 자신의 친구와 함께 그 바다에 배를 타고 나가서 그 배를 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몰아닥친 풍랑으로 인해서 순식간에 그 배에 물이 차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 소년의 아버지는 등대지기였습니다. 그가 등대에서 바다를 바라보다가 그 아들이 처한 그 어려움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깜짝 놀라 보트를 몸에 싣고 노를 저어서 그 아들에게 갔습니다. 아들에게 갔지만 아버지는 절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아들과 친구가 탄 배는 이미 전복되고 또한 이 보트에는 한 명만 실을 수밖에 없는 공간이 있었습니다. 한 명을 더 태우면 모두 죽을 수 있었기 때문에 한 명밖에 태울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 아들의 친구는 벌써 자신은 포기한 눈으로 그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먼저는 그 아버지가 아들에게 손을 내밀다가 그 손을 거두었습니다. 그 아들이 놀란 얼굴로 그 아버지를 바라보고 있는데 그 아버지가 잠시 머뭇거리다가 그 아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너는 죽어도 천국에 갈 수 있지만 네 친구는 아직 예수를 믿지 않기 때문에 내가 너의 친구를 구해야 되겠다. 아들은 한참 무엇인가 생각하더니 이내 미소를 띄우고 아빠한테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요 아빠, 천국에서 만나요. 아버지는 배에 아들의 친구를 태우고 쏟아지는 눈물을 감추지 못한 채 힘껏 육지까지 노를 저었습니다.
목사님의 설교는 끝났고 그 눈에 촉촉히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찬송가가 시작되는데 교회 뒤쪽에 동네 불량배들이 그렇게 소곤거렸습니다. 뭐야, 저런 이야기 다 지어낸 거잖아. 누가 믿어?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때 그들의 뒤에 앉아서 그윽한 눈으로 설교를 듣던 머리가 하얗게 샌 할아버지가 그들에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렇지 않다네, 젊은이들. 내가 바로 아들을 포기한 아버지고 저기 있는 목사님은 내가 구한 아들의 친구라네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가장 소중한 아들보다 아직 구원받지 못한 아들의 친구를 구한 아버지와 같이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될 것입니다. 죽음 너머에 있는 그 부활의 천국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부활의 믿음으로 살아갈 때 이 아버지가 믿지 않는 아들의 친구를 구원한 것 같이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그 심령들에게 우리가 그 부활의 그 기쁨을 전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우리의 소망 되신 이 부활의 주님을 어떻게 하면 만날 수 있겠습니까? 먼저 부활의 주님은 좌절과 낭망의 자리로 찾아오시는 분이심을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날에 예수님을 따랐던 제자 중에 두 명이 실망 가운데 자신의 고향인 그 예루살렘에서 한 4마일 떨어진 그곳으로 내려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의 마음속에는 예수님이 무엇인가 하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했지만 십자가에서 그렇게 힘없이 죽어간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 좌절과 낙심 그리고 실망이 가득 찬 마음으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이스라엘의 로마 통치 속에서 그들을 구원하실 그런 왕으로 자신들을 다스릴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백성들이 병들면 먹을 것을 주고 또한 그들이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 오병이어의 기적과 같이 먹고 마시게 하시는 분이 바로 저분인 것을 생각하고 기대했습니다. 그러나 그 예수님이 이제는 십자가에 힘없이 죽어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개인적으로 다른 제자와 같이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이 되면 예수님과 함께 한 자리를 얻어서 예수님을 도우며 나라를 다스릴 거라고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그 꿈은 하루 아침에 무너지게 되었습니다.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자들을 채찍으로 내어 쫓으시고 종교 지도자들을 꾸짖으시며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고 또한 물 가운데 걸으셨던 그 예수님을 보았던 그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3일 전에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처참한 모습을 보고 모든 것들이 다 포기하고 낭망하는 그 자리에 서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제자는 이 예루살렘이 희망의 자리가 아닌 실패의 자리, 좌절의 자리, 낭망의 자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고향으로 돌아가 자신의 일과를 이제 돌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세 번씩이나 인자가 고난을 받고 십자가에 죽고 3일 만에 부활해야 된다는 그 사실을 그들에게 그렇게 반복하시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그 말씀을 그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그 새벽에 일어나서 무덤 속에 갔을 때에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고 천사들이 예수님이 부활하셨다고 그렇게 증거했지만 그들은 그 사실을 믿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 가운데 있던 베드로와 요한이 그 무덤에 달려가 예수님이 무덤에 계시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그들에게 알려주셨지만 그들의 마음속에 그 예수님을 믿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다는 것 기적과 같은 일이라는 것입니다. 어느 날 하루는 이 잠자리와 하루살이가 만나서 하루 즐겁게 놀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잠자리가 하루살이에게 야, 이제 그만 놀고 내일 다시 만나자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하루살이가 잠자리에게 하는 이야기가 잠자리야, 내일이 뭐냐? 라고 그렇게 물었답니다. 그래서 잠자리가 친절하게 하루살이에게 야, 이 캄캄한 밤이 지나고 아주 밝아오는 그 날이 다시 아침이 오면 그것이 바로 내일이라는 것이다 라고 그렇게 친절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러나 하루살이는 잠자리의 이 말을 듣고도 내일이 무슨 단어인지 이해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도 그들에게 전해준 그 부활의 소식을 들으면서도 마치 하루 이상을 알지 못하는 그 하루살이에게 내일이라는 단어가 없듯이 그들에게 부활이라는 단어가 그 믿기 어려운 단어로 그 마음속에 다가왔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 또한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것, 또한 우리 이성으로 아무리 생각해도 알 수 없는 것, 어려운 일들을 만나면 우리도 도저히 도무지 그것을 믿지 않는 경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오늘 25절에 보시면 말씀하시기를 미련하고 선지자들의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향해서 너희가 어찌 부활을 믿지 못하냐고 책망하시지 아니하고 너희가 부활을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믿지 않는 것과 더디 믿는 것과는 다릅니다. 믿지 않는 것은 그 부활하심을 전혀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더디 믿는 자들이여 라고 했을 때는 지금은 그 부활을 알지 못하고 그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어느 순간에 어느 시간이 지나서 그 시점에 이들은 분명히 부활하심을 믿을 것이라는 예수님께서 제자들 향한 그 소망의 그 마음이 들어있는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부활하셔서 빌라도를 찾아가서 내가 죄 없는 나에게 사형 선고를 내렸지 않냐고 그렇게 따지지 아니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들이 십자가로 내몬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너희가 죽인 내가 부활했다라고 그들을 찾아가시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 앞에서 내가 부활했다, 바로 내가 예수다 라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찾아가시지 아니하시고, 비록 예수님의 부활은 더디 믿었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신 것을 바라보고 슬피 우는, 또한 슬픔 가운데 있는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부활을 전해주시는 주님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이 시간에도 여러분들을 찾아오셨습니다. 때로는 의심하고, 때로는 믿지 못하고, 때로는 좌절과 낭망 자리에 있는 우리지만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일주일에 한 번만큼은 새벽 예배에 나가려고 노력했고, 또한 고난주간만큼은 한 끼라도 금식하면서 그 부활의 주님을 기다렸던 여러분들 가운데 부활하신 주님께서 지금 찾아오셔서 내가 부활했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비록 더디 믿을지라도, 오늘 이 시간에 확실한 믿음이 생기지 않을지라도 부활의 주님은 여러분들에게 찾아오셔서 내가 부활했다, 그 소식을 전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 오늘도 찾아오신 그 주님을 여러분들 마음속에 영접하심으로 부활의 만남을 체험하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은 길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그 예수님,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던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오늘 15절 이하에 보시면 저희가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저희와 동행하시나 저희의 눈이 가리워져서 그인 줄 알아보지 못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사람들 그 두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였습니다. 그들은 적어도 예수님의 공생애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따라갔던 그런 제자였습니다. 예수님의 말씀도 배우고 예수님의 병고침도 체험하고 죽은 야이로 딸이 살아나는 그 놀라운 광경도 목격한 그 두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이 그 예수님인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과연 왜 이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까? 이들은 생각했던 예수님과 부활하신 예수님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오늘 19절에 보시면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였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따라다니는데 예수님이 말하시는 것, 능력을 행하시는 것, 병 고치는 것, 그런 기적과 표적은 볼 줄 알았어도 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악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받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 생명을 우리에게 주실 메시아로 그 마음속에 받아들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또한 21절에 보시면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구속할 자라고 바랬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을 회복할 임금으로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이 이스라엘을 회복한다는 것은 다윗의 영광, 그 솔로몬이 가졌던 그 영광을 이 로마 식민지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해서 이 땅에서 부귀와 영화를 누릴 수 있게 하실 그 이스라엘의 회복을 기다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기다렸던 이스라엘 회복과 달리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십자가에 높이 드셨을 때 그때 유대인의 왕으로서 우리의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인류의 죄짐을 짊어지는 만왕의 왕으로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만왕의 왕으로서 3일 만에 부활하셔서 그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회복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의 죄짐을 짊어지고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부활하셔서 만왕의 왕으로 그들에게 찾아오신 것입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제자라고 따라다녔지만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도 또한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하신 그 현장을 목격하고도 예수님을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3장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유명한 니고데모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니고데모는 사람들에게 존경받는 그런 종교 지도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 찾아와서 예수님께 이야기하기를 당신은 정말 하나님께서 하늘로서 오신 분이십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거듭나지 아니하면, 물과 피로 성령으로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알 수 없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때 니고데모는 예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알지 못한 것 같이 그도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육신으로 다시 거듭난다고 이야기하지만 그 거듭남이 아니라 위로부터 오는 거듭남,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는 그 성령으로 거듭나야 하나님 나라에 갈 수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때 그는 그제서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으로 영접하는 그 거듭남을 깨닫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거듭나는 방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 생명 주신 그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는 성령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보아도 보지 못하고 부활하신 주님을 보아도 믿지 못하는 그 불쌍한 심령에게 주님께서는 말씀하시기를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에게 영이신 살아계신 그 말씀을, 성경을 풀어서 이야기해 주심으로 인자가 고난을 받고 3일 만에 부활하여 그 생명을 주실 것이라는 그 복음을 설명해 주실 때 그들의 닫혀진 심령이 열려지고 그 마음이 뜨거워지고 성령을 체험하는 놀라운 은혜를 받음으로 그들의 영안이 열려 예수님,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구주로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의 이성으로 알 수 없습니다. 부활은 우리의 경험으로도 알 수 없습니다. 오직 주님께서 주신 그 믿음을 통해서만이 우리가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바다에 빠진 것과 같은 낭만과 좌절의 자리에 있는 우리에게 오셔서 부활하신 그 생명으로 우리에게 말씀으로 손을 내밀어 주십니다. 우리의 공로는 없고 우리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지만 오직 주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그 말씀으로 다가오실 때 그 손을 붙잡으시면 찾아오신 부활의 주님을 손잡고 우리 마음속에 영접만 하면 그분이 여러분들 안에 들어오셔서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부활을 만나는 놀라운 체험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찾아오신 주님을 우리 마음속에 영접하심으로 부활과의 만남을 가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해 주실 뿐만 아니라 정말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그 부활하신 주님의 손으로 말씀으로 우리에게 손 내밀어 주신 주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님의 내민 그 손을 붙잡게 하시고 우리 마음속에 주님을 영접함으로 인해서 성령으로 거듭나는 놀라운 역사가 이 시간 주님께 예배하는 심정 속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오며.